쿵이야, 아빠 또 방송할 거야. 알았지? 쿵이는 야식 먹어서 기분이 좋아요. 응? 앉아있어. 응. 자, 여러분 유튜브 특기유 할 거니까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비상사태입니다. 비상사태. 긴급, 긴급. 이멀전시예요. 이멀전시. 모자 쓸 겨를도 없고 빨리 오세요. 비상사태예요. Hello. Hello. Let's go to my YouTube. Let's go to you. Love you. Hi. 오빠. Can you speak English? A little bit. Love you. Hello. Nice to meet you. Meet you too. 안녕하세요. 앉아, 콩이 앉아. 응, 앉아있어, 앉아있어. 콩이는 앉아 계세요. 마이크를 앞쪽으로. 이제 방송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 방송을 슬슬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 유튜브 채널로 오시기 바랄게요. 안녕. こんにちは.